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17장 1절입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 행하여 완전하라. 아멘. 창세기 17장은 언약의 표징인 할례에 대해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5장에서는 언약을 체결하시는 장면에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시는데 하나님 자신이 일방적이고 은혜로운 언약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5장에서의 내용이 자손과 땅에 대한 내용들인데 그 중에서 땅에 대한 내용을 아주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다면 창세기 17장에서는 언약의 특징이 자손과 땅에 대한 언약이 반복되지만 특히 자손에 대한 내용으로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절에서 99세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무려 13년 동안이나 침묵하신 하나님을 보게 돼요. 이렇게 긴 시간 침묵하신 이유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하신 그 내용 중에 자손에 대한 축복을 아브라함의 몸에서 태어난 자로 이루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자신의 목숨을 거시면서까지 이 약속을 지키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아브라함은 이것을 믿지 못하고 믿음이 흔들리게 되면서 하나님의 그 언약과 약속에 대해서 불순종하게 되는 사건이 바로 창세기 16장의 이스마엘 사건이라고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또 불순종으로 인해서 언약 관계가 깨어진 것처럼 보였고 무려 13년 동안 침묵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13년 만에 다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자신이 전능하심을, 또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모든 만물의 창조자이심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즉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완전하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약속, 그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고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금 2절에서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니까 언약을 다시 말씀하시면서 확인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관계가 다시 회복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언약 관계라는 것은요, 아주 특별한 관계고 절대로 끊어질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은혜의 관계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시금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언약을 말씀하시면서 자손에 대한 약속을 하십니다. 아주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고 심지어 내년 이맘때라고 약속하시면서 이삭이라는 이름까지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꿔주시고 또 자손에 대한 축복을 약속하시고 또 아브라함의 자손인 심히 번성하게 될 것이고 민족들과 왕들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언약을 이루시는 장면입니다. 이에 대한 표징으로 할례를 받으라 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는데요. 아브라함을 비롯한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말합니다. 할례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구원의 조건이나 근거가 아닙니다. 그러나 할례의 의미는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제약된 옛 자아를 죽이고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되는 거듭나는 일이 있어야 함을 보여주는 징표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과 구별되어야 되고 거룩한 삶, 즉 전능하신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으면서 완전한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온전히 말씀에 순종하는 살아야 함을 구별된 삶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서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시고 결국 자신의 방법대로 자신의 때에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살아가길 축복하고요. 또 믿음의 표현은 순종이고 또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완전하라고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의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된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 구원의 하나님, 구원의 약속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의 사명을, 약속을, 많은 약속들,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들이 하나님 성취되어지고 열매 맺게 되고 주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개인 기도 제목과 공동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